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번 벽면 녹화를 주제로 발표를 맡은 생태조경학과 이 학년 김정재.
이원섭입니다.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벽면 녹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저희가 돌아다니며 찾은 사례들을 분석해본 후 영상 소개를 끝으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벽면 녹화란 건축물의 표면이나 블록담, 각종 돌담, 박은벽, 교각, 하천의 수직호안 등을 대상으로 식물을 이용해 전면 혹은 부분적으로 피복 및 녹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벽면 녹화는 여러 종류의 공법이 존재하는데, 덩굴 식물을 이용해 벽면 기부를 녹화하는 공법, 중교목을 열식으로 식재하거나 담벽에 납작하게 붙여 일정한 형태로 유인하는 녹화공법, 그리고 시설이나 벽면 장치를 이용하는 공법 등이 있습니다. 다음 목차로 저희가 찾은 사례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보여드릴 사례는 달서구 한마음타운 담장의 벽면 녹화 사례입니다. 이곳은 아파트 담장 외적 가로 공간에 식재되어 있으며 주변에는 성서고등학교와 장미공원 그리고 여러 아파트 단지 등이 위치해 있어 사람들의 유동이 많은 구역입니다. 동굴식물을 이용한 식재 공법으로는 벽면 등반기법, 보조자재 등반기법, 벽면 하수기법, 등반기법과 하수기법을 병행하는 기법, 그리고 면적형 기법 등이 있습니다. 이 담장은 담쟁이 동굴을 이용하여 벽면 하수 기법을 적용한 사례입니다. 한마음타운 담장에는 담쟁이 동굴로 전면을 뒤덮고 있으며 장미 조형물을 담쟁이 동굴과 함께 부착해 놓았습니다. 장미 모양의 조형물과 담쟁이 동굴이 조화롭게 잘 배치되어 있었으며 동굴식물의 특성상 빈 공간이 자칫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벽면 전면에 빈 공간 없이 균형감 있게 잘 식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담쟁이 동굴이 담장과 보도블럭 경계를 부분 부분 침범해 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위 사례들을 분석 후 비슷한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이곳은 포항에서 벽면 녹화 사업을 시행 중인 곳이며 저희가 조사한 사례와 비슷하게 가로 공간에 조성되어 있어 위 사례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이곳에도 벽면 하수 기법을 적용한 것처럼 보이며 식종으로는 똑같이 담쟁이 동굴로 식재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 장소는 달서구에 위치한 성서고등학교 담장입니다. 이곳은 한마음타운 단지와 인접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며 마찬가지로 가로공간 담장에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플랜트를 벽면에 적용하는 기법이 적용되어 있었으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식물은 똑같이 담쟁이 동굴로 식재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은 저희가 봤을 때 관리 부실로 인해 미적 요소가 결여된 듯한 모습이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좀 더 관리에 신경 썼더라면 더 나은 미적 효과를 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위 사례도 플랜트 기법을 적용한 사례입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는 플랜트 형태도 미적 효과를 감안하여 플랜트 자체의 형태도 고려하였다면 성서고등학교 담장의 모습도 좀 더 시선을 유도할 수 있는 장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장소는 중구 동성로에 위치한 네이처 리퍼블릭 상점입니다. 이곳은 동성로 반월당 중앙무대와 인접해 있어 저희가 찾아본 사례들 중에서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었으며 상점 위 간판에 벽면 녹화를 적용한 사례입니다. 위쪽 간판에는 벽면 장치를 이용한 공법으로 식재 기반용 장치를 벽면에 접착하여 녹화하는 방법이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황금 사철나무를 식재한 식재 기반용 장치가 벽면 전면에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네이처 리퍼블릭은 벽면 녹화 시공을 통해 매장을 찾는 고객들에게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갖도록 하고 육십 대 이상의 시니어들에게는 고용 창출이라는 다양한 효과를 낳고 있어 고객 감동과 정부 일자리 정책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꾸준한 관리를 통해 깔끔하고 전체적인 통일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도 똑같이 식재 기반용 장치를 벽면에 부착한 녹화 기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중구에 위치한 스파크랜드로, 스파크랜드는 옥상에 벽면 녹화를 적용해 놓았으며 주변에 범퍼카, 관람차 등 놀이시설이 함께 위치해 있습니다. 옥상에 설치된 벽면에 플랜트를 부착하는 공법이 적용되어 있었으며 플랜트를 활용하여 벽면 녹화하는 기법 외에도 벽면 틈새에 조성하거나 특수 지반을 조성하는 기법, 패널 장치를 이용하여 벽면을 녹화하는 기법 등이 있습니다. 주요 식종으로는 블루버드, 펜스데몬, 송악, 황금사철나무, 그리고 맥문동 등이 식재되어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분수, 조명, 테이블과 의자 등이 있었습니다. 여러 수종이 서로 조화되게 잘 배치되어 있었고 주변에 휴식 공간이 있어 편하게 휴식을 취하며 미적 효과와 함께 시원함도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위 사례도 플랜트를 통해 스파크랜드와 비슷한 배열을 적용한 벽면 녹화 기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는 이일팔 기념중앙공원 내부에 위치한 프로포즈 존입니다. 이곳은 공원 내부에서도 구석진 곳에 있어 유동인구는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이나 프로포즈를 목적으로 조성하였으며 녹화된 벽면이 둥글게 둘러싸고 있어 위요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례도 플랜트를 이용해 벽면에 녹화한 공법입니다. 이곳에는 마삭줄과 담쟁이 동굴 조화로 조성되어 있었고 거울과 네온사인이 함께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벽면이 공간을 둘러싸는 형태로 설치하여 위요된 공간에서 사진을 찍거나 프로포즈를 할 수 있도록 목적에 부합하게 잘 조성했다는 생각이 들었으며 이런 이벤트적 장소에서 사람들이 새로움을 줄 수 있게 벽면 녹화를 잘 적용하였다고 느꼈습니다. 위 사례는 스파크랜드와 같은 공법으로 적용되어 있으므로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 소개입니다. 이곳은 북구 창조경제혁신센터로 벽면 등반 기법으로 담쟁이 덩굴을 식재한 사례입니다. 이 길을 지나가며 촬영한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벽면 녹화 발표자 김정재.
이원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